국민의힘 대선 후보 김문수의 망언. 1. 여성 비하 발언. 2011년 소녀시대를 쭉쭉빵빵이라는 성적 비유로 묘사. 춘향전은 변사또가 춘향이를 따먹으려고 하는 이야기라고 발언. 2. 역사 왜곡. 2024년 일제강점기 때 우리 국민의 국적은 일본이라 발언. 김구 선생의 국적은 중국이며 제주 4.3 사건은 폭동이라고 주장. 3. 약자 조롱 및 극단적 발언. 2009년 쌍용차 노동자들을 자살특공대처럼 행동하고 있다고 말하고 2018년 세월호 사건을 죽음의 굿판이라고 말했으며 2019년 국회 토론회에서 문재인은 총살감이다라고 발언. 4. 극우 옹호. 2025년 전광훈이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인물로 찬양. 2024년에는 계엄령을 옹호하기도 했다. 이런 인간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다.
자랑스럽냐?